우리 일부 찬양대 귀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원래로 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풍성한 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능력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때로는 인간의 한계에 막혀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도 한계를 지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경륜의 비밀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풍성함은요, 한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요, 하나님께서 은혜와 영광을 풍성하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셨을 때를 기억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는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과 구원의 은총이 임하는 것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삶에 지금도 때로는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사업에, 여러분 우리 하시는 모든 일들에 한계가 지어져 있다면 이 시간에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찬양대 이름이 은혜 풍성한 찬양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은혜가요 풍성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는 풍성하신 은혜가 하나님께 허락되실 줄 믿습니다. 제가 어, 신대원 공부를 할 때 힘들 때 이렇게 한강을 보러 앞에 나갔어요. 그러면 한강이 이렇게 졸졸 흐르는데 물이 저 위에 상류에서부터 내려오는데 끊임없이 내려오는 게 신기하지 않으십니까? 이게 너무 신기한 일이에요. 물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그 놀라운 몇 톤이 아니라 몇백, 몇천 톤에 되는 물이 계속해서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입니다. 우리로서는 정말 이해할 수 없고 한계 지을 수도 없는 그 풍성한 은혜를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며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은혜 풍성한 찬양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릴 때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부어주신 넉넉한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힘든 또 코로나 시기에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길 원합니다. 교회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늘 애쓰시는 원로 목사님 강건함을 주시며 담임 목사님 말씀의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찬양대의 고문장로님, 대장님, 지휘자님, 반주자님, 한 분 한 분의 귀한 임원분들, 모든 성가대 대원들 우리 은혜 풍성한 찬양대, 은혜가 풍성하고 넘치도록 밀려오는 폭포수와 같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과 능력을 우리 가정 가운데도 사업 가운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월례 가운데 큰 풍성한 은혜를 누리길 줄 믿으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은혜의 풍성하신 축복과 풍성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은혜 풍성한 찬양대에 임하실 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